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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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야나두 태권도의 장수환 사범입니다. 아, 대한민국이 종주국인 우리 태권도의 앞차기를 오늘 저와 함께 누구나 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알려드릴 것이니 한번 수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앞차기를 수련하기 위해서 일어서셔서 저를 따라서 총 네 번의 구분 동작으로 왼발, 오른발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앞차기를 세 가지 방법으로 찰 수 있는데, 먼저 앞축입니다. 앞축. 자, 앞꿈치, 발등. 네, 앞축은 우리가 자, 까치발을 딛고 섰을 때 발, 지면에 닿는 부위를 앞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앞축으로 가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맨발이었을 때 앞축으로 가격하는 방법과 딱딱한 신발을 신었을 때 앞꿈치로 가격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높이 있는 타켓을 발등으로 차는, 발등으로 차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앞차기 동작을 어, 했던 것을 이제 이동하면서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가 걸을 때 오른발, 왼발 이렇게 걷듯이 앞차기를 두 번씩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세 잡고 오른발, 왼발. 다시 한번 왼발, 오른발. 한 번 더. 자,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오른발이 찰 때 손은 경직되지 않게 오른손을 가볍게 내려줍니다. 또 왼발이 찰 때 왼손을 가볍게 내려줍니다. 자, 이걸 연속적으로 아! 차!
자, 앞차기 두 번을 빠르게 촤! 촤! 자, 여기까지 아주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앞차기 동작을 함께 했습니다. 다음번에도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